거제의 중심 고현동, 시민의 불편을 즉시 듣고 해결해왔습니다.
검증된 민원 해결사 김두호가 하면 다릅니다.
중소벤처기업부 공모에 선정돼 상인들의 오랜 숙원을 풀게 된 고현전통시장 아케이드 사업. 김두호 의원의 노력이 상인들로 하여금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고현전통시장에서 신현농협 고현마트 방향 배수로 정비도 완료했습니다. 침수 예방 대책과 도로 개설 진행 상황도 집중적으로 점검했습니다.
지금 고현항에 있는 배수펌프장하고 고현천 하천 재예방 사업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 고현동 저지대 중곡 지역의 침수를 예방할 수 있습니까?
고현항 매립지와 인접해 있는 장평 해안파출소, 그다음에 금영 모닝빌 있는 그 라인입니다. 그 라인이 침수 피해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데요.
김두호는 지역구 침수 예방 대책을 마련하고 신규 단지 도로 개설 진행 상황도 꼼꼼히 점검했습니다. 시민의 안전을 위해 주요 구역에 CCTV와 가로등을 추가 설치했습니다. 벤치를 설치하고 문화관광해설사의 집도 마련했습니다. 벽화로 미관을 새롭게 했고 도로 폭을 확장해 차량 흐름을 원활하게 했습니다. 수창아파트 방음벽 시공으로 소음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장평동 검영모닝빌 CCTV 설치로 안전한 주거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김두호는 생활 속 작은 불편도 놓치지 않고 해결해 왔습니다.